우키는 티비.
안녕하세요, 우키는 티비의 우키입니다. 아, 요즘 제가 장난감을 많이 리뷰하는데요. 우리 송현이가 장난감 전문가거든요. 자, 오늘 도현이하고 승현이하고 오늘 터닝 메카드를 한번 지금부터 볼 텐데요. 지금 저 터닝 메카드가 아홉 대가 있어요. 아홉 대. 그래서 이 아홉 대 터닝 메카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지금부터 승현이가 보여드릴 겁니다. 자, 하나씩 한번 보여줘 볼까요?
네.
어떤 게 뭔지.
이거는 샘플이라고 하는데요.
음?
이거 카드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면은 아니 말고 이렇게 염소 같은 걸로 변신합니다.
오! 와! 또, 또, 와.
그리고 여기 속성이 랜덤이에요. 그래서 저는 블랙미러예요. 블랙미러는 여기 블랙이 검정색은 십 점. 그래서 점수를 해서 십 점이에요.
와, 장난 아니다. 다음 거 한번 볼까요, 그러면?
네, 얘는 몬스톤이에요. 왜냐하면요, 얘하고 얘를 얘하고 라이벌이에요. 얘가 원래는 만화에서요. 얘, 얘를 다 좋아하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얘 둘이.
오.
그래서 라이벌이에요.
라이벌. 라이벌은 과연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까요?
네, 얘는 코끼리예요.
우리 같이 보자. 오!
메카니멀 했고,
오!
얘는 여기
얘는
레드홀. 그래서 이십 점이에요.
이.
입도 못 도망가 보고 안 돼.
하나만, 하나만.
자, 삼치라고. 자, 지금 하나만. 크랑 여기 있다, 크랑.
이거는 미리네예요.
미리네.
네.
우와.
메카니멀 했고, 원래 여기에 뿔이 있어야지만 저는 뿔이 부러졌어요.
오, 그랬어요.
네, 그래서 얘도 십 점.
우쭈쭈. 십 점.
그리고 얘는 코카트.
나도, 나도.
이거 변신하면 도마뱀으로 변신해요.
도마뱀 변신, 도마뱀. 우와!
그리고
우와! 도마뱀 변신했어.
이건 블랙미러라서 십 점.
십 점. 와, 많이 한다.
얘는 만타리예요.
나, 나도, 나도, 나.
얘는 거미로 변신해요.
마타리, 마타리.
말고
우와! 우와!
나, 나도
이건 몇 점인가요?
어, 블루랜드라서 이십 점이에요.
와, 진짜 신기하다.
얘는 파돌이에요. 얘는 변신하면 거북이로 변신해요. 메카니멀 고.
우와! 우와, 되게 신기하다.
얘는 블랙미러라서 십 점.
와, 와, 송현이 진짜 많이 한다.
얘는 크랑이에요. 변신하면 호랑이로 변해요. 아, 메카니멀 고.
와!
호랑이.
크랑.
이거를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와.
이거는 프렌치콩이에요.
프렌치콩.
변신하면은, 네, 변신하면 고릴라로 변해요.
우와.
메카니멀 고.
골라다.
얘는 레드홀이라서 사십 점.
우와.
얘는 마지막으로 베노사예요. 얘는 변신하면 코브라로 변신해요.
어, 코브라 무섭겠다. 어.
메카니멀 고.
어?
얘는 블루랜드라서 어, 삼십 점이에요.
와, 카드가 몇 장 있는 거예요?
어, 한 개에 메카니멀이 이렇게 한 개 이렇게 변신한 상태에서 있고요. 이게 세 개 있어요. 랜덤으로.
세 개 랜덤으로. 어, 승현이는 어떤 게 제일 좋아요, 여기서?
저는요, 어, 베노사고요, 만타리요.
음? 어, 베노사하고 이게 란탈이에요?
네, 아, 얘가요. 얘는 색깔 두 개.
오, 색깔이 되게 예쁘다.
아니야, 도현이.
터닝메카드. 아, 저도 이렇게 오늘 터닝 mecard를 배워봤는데, 와, 송현이는 터닝 mecard 완전 전문가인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터닝 메카드를 배워봤고요. 다음에는 또 어떤 장난감으로 여러분한테 인사할지 여러분들 송현이와 우키와 도현이가 함께 또 리뷰할게요. 자, 그러면은 터닝메카드 친구들 우리 자 우키는 티비 보고 우리 안녕 같이 해요. 자, 터닝메카드 본 친구들 우리 모두 자 안녕 인사 안녕.